작용과 반작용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기대감에 실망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리스크들이 충분히 있다. 기본적으로는 원화 가치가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환율이 더 내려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다른 종이화폐 대비해서는 달러가 강세고 그 달러 대비 금이 강세죠.
네.
그럼 달러가 강세일 때 금이 강세가 되는 그림이 작년에 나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군요. 네, 안녕하십니까. 매부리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금리, 뭐 환율 이런 미래를 예측하는 한마디로 시장에서 이코노미스트라고 주로 부르시는 분들인데요. 본인은 좀 아니라고 부정하십니다. 여튼 이천이십 년이 낳은 이제 라이징 스타 유튜버신데요. 오건영 신한은행 부부장이 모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어, 시청자 입장에서 가장 손에 잡히는 주제인 증시 얘기부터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아, 예.
결국 다 모든 게 연결이 되어 있긴 합니다만 지금 이제 증시가 뭐 오늘도 올랐습니다.
네, 예.
촬영일 기준으로 예, 미국도 뭐 오르고 또 한국도 뭐 사상 최고점을 찍고 있는데요.
아, 네.
이 뭐, 뭐 전례 없는 유동성이 큰 역할을 차지하고 있긴 한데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시는지 좀 다양한 변수를 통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뭐 앞으로를 보려고 한다면 현재까지가 어떻게 돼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지금까지 이제 주식시장이 올라오게 된 가장 큰 원인이 뭐냐라고 보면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볼 때 이제 여러 가지 관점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성장하고 금리라는 관점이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성장을 했냐라고 하면은 배당을 많이 받게 되니까 주식을 투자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게 되겠죠. 그 다음에 금리가 낮다라는 얘기는 금리가 낮으면 낮은 비용에 돈을 빌려가지고 투자를 하기 쉬우니까 금리가 낮을수록 유리할 거고, 또 하나는 금리가 낮으면 요즘 나오는 것처럼 대안이 없다.
네.
예금을 해서는 대안이 없다라고 하니까 그냥 금리가 워낙 낮으니까 주식으로 간다.
네.
이런 얘기가 될 겁니다. 그러면 직관적으로 성장이 잘 나오면 잘 나올수록 금리가 낮으면 낮을수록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이다. 우리는 이제 이런 인식을 갖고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시장에선 새로운 어떤 기대가 생겨나냐면 첫 번째는 아마 지난 십일월 달부터 시장을 뜨겁게 달군 뉴스가 백신 얘기예요.
예.
백신이 딱 나오면 저는 이 문장 하나로 설명이 다 끝난다고 봅니다. 지금은 어렵지만 일 년 후에는 지금과 사뭇 다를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 저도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백신이 빠르게 퍼져나갔을 때는 지금이야 너무나 어려워 보이고 이 차 팬데믹의 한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일 년 후에는 이게 해소가 될 거다. 정상화될 거다라는 기대감이 되게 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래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재정정책이라는 게 나오고 있죠. 재정정책의 성장을 새롭게 부추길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을 통해서 본 것처럼 일부 국가에서는 코로나 사태에서 벗어나서 빠르게 돌아서는 모습을 보이잖아요. 이런 걸 봤었을 때 시장에서는 어떤 걸 갖고 있는 거냐면 돈은 계속해서 풀릴 거라는, 금리는 계속해서 더 낮아질 거라는 기대, 성장이 올라올 거라는 기대, 이 두 가지가 같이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성장이 올라올 거란 기대, 금리는 더 낮아질 거란 기대, 이 두 가지가 같이 작용하기 때문에는 주식시장도 이 기대감에 부풀어서 상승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좀 이렇게 지루하게나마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그럼 요걸 가지고 이제 미래를 이제 한번 보면, 미래를 예상한다는 게 참 어렵긴 하지만 저는 우리가 이제 이런 포인트를 두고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가 이제 중요한데요. 네. 네.
기대감으로 커왔잖아요. 그러면 그 기대를 만족시키는지 만족시키지 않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나는 그러니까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백 원만큼을, 그러니까 백만 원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십만 원만 받으면, 옛날엔 십만 원만 받아도 감지덕지였는데 백만 원을 받아야지 이제는 행복한 거고, 십만 원 받으면 실망을 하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그 기대를 그만큼 채워줄 수 있는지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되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내년에 될 거라고 보고요. 저는 작용과 반작용이라는 생각을 하는데, 금융시장이라는 거는 어떤 static하게 딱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얘는 모든 거에 똑같은 움직임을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액션을 취했는지에 따라서 다른 반작용을 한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작용 반작용의 관점을 간단히 말씀드린 이유는 이런 겁니다. 지금 만약에 백신을 보면서 시장에서 기대감에다 부풀게 되잖아요. 그럼 시장 참여자들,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도 기대, 기대감에 부풀지만 정책 입안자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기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죠. 너무나 경기가 안 좋아 보이고 너무나 리스크가 커 보이면 아낌없이 돈을 퍼주려는 모습들이 나타날 겁니다. 근데 보니까 얘는 괜찮아질 것 같은 거죠. 그러면 굳이 지금 이렇게 돈을 많이 퍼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예, 그럼 첫 번째는 이 얘기는 어디로 연결이 되냐면, 엄청난 돈을 풀어줬었던 중앙은행이 옛날보다는 뭔가 조금 좀 실망스러운 스탠스를 좀 보이고 있는 거, 요즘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회수하진 않을게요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돈을 더 줄게요를 기대하는 사람한테 뺏진 않을게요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건 뭐지?
네.
라는 그런 약간의 괴리감? 이런 게 첫 번째 나타나고, 두 번째는 아마 미국 재정정책 때문에 요즘 뉴스에서 되게 혼란이 좀 많을 거예요. 만약에 시장이 정말 힘들고 했다면 재정정책이 한 방에 통과돼서 쭉쭉 밀려나왔겠죠. 지난 사월달 같은 경우는 지금은 구천억 달러지만 그때는 이조가 넘었거든요. 이조 달러가 넘는 부양책이 그냥 이 주, 삼 주 만에 훅 통과돼서 나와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급하니까. 근데 지금은 상황이 좀 돌아선 것 같으니까 공화당 사이드라든지 이런 데서 똑같은 생각을 하는 거죠. 어, 너무 재정정책이 부담스러운데 아, 조금 덜 주면 안 될까? 이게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닌가? 구천억도 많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계속 드니까 이렇게 시간이 끌려가는 듯한 느낌이 나타나잖아요.
예.
이제 내년에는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 기대감으로 올랐습니다. 그럼 내년에 이 기대감을 채워줄 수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 건데, 작용과 반작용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기대감에 실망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리스크들이 충분히 있다라는 면들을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된다. 유동성이라는 호재는 남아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흔들어 놓는 그런 반작용들이 나타날 거에 대한 주의, 이런 게 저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환율도 지금 뭐 관심인데요.
네.
사실, 어, 원화값이 많이 올라온 상태거든요.
네.
지금 여튼 우여곡절은 있지만 미국이 달러를 당분간은 좀 더 푼다고 하고요.
네.
그럼 여튼 미국이 달러를 풀면은 그 달러 일부는 한국에도 오면서 또 원화값을 상승시킬 여력이 되지 않아, 되지, 되는 이제 그런 논리가 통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럼 앞으로 이제 원화값이 더 오르는지 아니면 뭐 어디 반등할 소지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는 원화 가치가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환율이 더 내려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이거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렇습니다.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천십 년, 이제 그 이천구 년이죠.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우리나라는 구조적인 무역 흑자국이 됐습니다. 구조적인 무역 흑자국이라는 거는 웬만하면 흑자만 한 나라라는 얘기거든요. 달러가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우리나라로. 무역을 통해서.
네.
그럼 우리나라는 원화의 공급이 굉장히, 달러의 공급이 늘어났다는 얘기인데, 이천십 년도 초에 원달러 환율을 보시면 천백삼, 사십 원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한 천백 원 정도 합니다.
네.
엄청나게 많은 달러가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환율의 변동이 그때 천백삼십 원인데 지금 천백 원이면 크지는 않은 거잖아요.
네.
삼십 원이나 떨어졌잖아요. 이것보다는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나라 원화의 절상 속도가 생각보다는 다른 나라보다 빠르진 않았습니다. 구조적인 무역 흑자라는 걸 감안했었을 때 가장 큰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수출에 대한 성장 의존도가 상당히 높죠.
예.
그리고 위안화라든지 엔화하고의 요소도 같이 봐야 됩니다. 왜 그런고 하니 일본은 이천십이 년부터 아베노믹스라는 걸 시작을 해가지고 엔화 약세를 유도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은 이천십오 년도 이후에 중국 부채 위기가 커졌을 때부터 위안화 약세를 가져갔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이제 봉착을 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위안화도 절상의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엔화도 절상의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일정 수준 원화의 절상을 받아들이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큰 그림에서 봤었을 때는 추가적인 원화 절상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원화 절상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럼 내일부터 원화 팍팍 떨어, 원화 환율이 팍팍 떨어지면서 원화가 엄청난 절상이 나오냐, 이거하고 원화 절상은 또 다른 얘기니까 원화 가치가 너무 빠르게 절상된다. 그러니까 환율이 너무 빠르게 내려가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수출 경쟁력을 빠르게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한 국가의 성장은 수출하고 내수 두 가지로 성장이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수출이 주저앉는 만큼 내수가 올라와서 버텨주면 되는데 내수가 올라오는 속도보다 수출이 주저앉는 속도가 빠르면 그 나라의 성장이 삐끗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이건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럼 이 나라들 입장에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너무 급격한 자국 통화의 절상에 대해서는 제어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겠죠. 그럼 원화 환율이 원화가 이렇게 계속해서 강세를 보일 때 중간중간 이렇게 스톱을 시키는 그런 기능들을 할 거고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국 통화의 절상을 받아들이는 일본이나 중국이나 한국 같은 입장에서는 이걸 스톱하려고 하는 의지가 보일 거고, 미국 Fed 중앙은행이죠.
네.
중앙은행은 돈을 계속 뿌리기 때문에 달러의 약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돈을 계속 뿌리는 게 과연 좋은 건가? 물론 경기 부양을 위해서 돈을 뿌리는 건 좋은데 돈을 너무 많이 뿌리다 보니까 첫 번째는 자산 버블에 대한 리스크가 커진다는 게 일 번입니다. 국내적으로는. 두 번째는 대외적으로는 달러화의 가치가 주저앉아 버리게 되면 달러화에 대한 선호도가 낮아지면서 오히려 다른 국가들의 통화 패권이, 예를 들어 위안화 같은 케이스가 되죠. 이런 것들을 갖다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할 그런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나오죠. 이렇게 됐었을 때는 미국 중앙은행 같은 경우도 돈을 풀 때 지난 삼월 달 그 팬데믹의 한복판에서 쏟아내던 것처럼 그렇게 과감하게는 못하고요. 약간 시장이 실망스러울 정도로 좀 이렇게 아끼면서 쓰는 효율성을 강조하는 그런 형태의 돈 뿌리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얘기는 결국에는 마구 풀 것 같지만 생각보다 찔끔찔끔 뿌리면 마구 풀 거라고 생각해서 달러가 약세를 막 보이고 있다가 어 많이 생각보다 안 푸네 하면 달러도 돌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양쪽입니다. 결국엔 자국 통화의 절상을 받아들여야 되는 일본이나 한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도 자국 통화의 급격한 절상이라는 걸 약간 스톱시키고 싶고요.
네.
미국도 너무 많은 급격한 달러의 공급을 갖다가 제어하고 싶고, 이 둘의 이해가 만나게 되면 기본적으로 급격한 원화의 절상 속도가 한 번 정도씩 이렇게 되돌림을 계속해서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될 것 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새 이제 조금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하는 게 보통 이제 종이 지폐 달러 값과 금값이 보통 이렇게 반대로 많이 이제 움직이잖아요.
아, 예.
근데 지금 이제 큰 그림에서 보면은 같이 움직이거든요.
네. 아, 네.
이거는 좀 어떻게 봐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원자재 가격이 달러가 약세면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달러가 강세면 원자재 가격이 떨어진다. 이게 맞는 게 되게 직관적으로 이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 드럼통에 원유 일 배럴에 예를 들어 오십 달러라고 해볼게요. 달러가 강세입니다. 그러니까 오십 달러가 있어야 일 배럴을 사죠. 근데 달러가 강세입니다. 그러면 삼십 달러만 있어도 일 배럴을 살 수 있겠죠. 그러면 일, 일 배럴에 오십 달러였던 게 일 배럴에 삼십 달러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달러 강세가 되면 유가가 빠집니다. 왜? 원유는 달러로 계산이 되니까.
그렇죠.
만약에 달러가 약세로 가게 되면 일 배럴에 오십 달러였는데 일 배럴에 백 달러가 필요할 수 있겠죠. 그러면 달러가 약세면 유가가 뛰는 구조. 그러니까 이렇게 원자재에 대한 결제 통화가 달러이기 때문에 달러 약세냐 강세냐가 직접적으로 원자재의 가격에 영향을 주는 거. 이거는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금이라는 걸 잠깐 좀 보면은 금 가격이라는, 금에 갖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가 옛날에는 이제 금본위 화폐제라는 걸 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 세계 국가들이 금이라는 걸 화폐로서 인정을 했었죠. 전 세계 중앙은행이 금을 화폐로 아직도 인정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앙은행의 외환보유고에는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금이라는 거는 실물 화폐의 대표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실물 화폐의 대표고 실물 화폐의 건너편에 뭐가 있냐면 종이화폐가 있습니다. 종이화폐와 실물화폐의 차이점 중 하나는요, 종이화폐는 마음대로 찍을 수 있다는 거죠.
옛날에 금본위 화폐제 당시에는 금 일 온스에 삼십오 달러까지 찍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온스의 금에 대해서 삼십오 개의 달러를 찍을 수 있었죠. 근데 지금 그럼 이제 금 가격이, 그, 그럼 금 가격이 일 온스에 삼십오 달러일 겁니다. 근데 지금 금 가격 오늘 보니까 천구백 달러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금 일 온스에 대해서 종이화폐가 엄청나게 많이 돌고 있다.
네.
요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금이라는 거는 실물화폐의 대표고 달러를 비롯한 다른 통화들은 종이화폐의 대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죠. 그러면 실물화폐 대비해서 종이화폐가 강세를 보일 때가 있고 실물화폐 대비해서 종이화폐가 약세를 보일 때가 있을 겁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그 중앙은행들이 돈을 풀 수밖에 없다라고 한다면 너무 많은 돈을 풀게 되면 종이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러면 금 가격은 그 가만히 있는데, 금은 가만히 있는데 종이화폐가 타락을 하면서 모든 통화에 대해서 금이 강세를 보일 겁니다.
예.
다만 이게 이천십구 년을 얘기해드리면 작년 같은 경우는 미중 무역전쟁 때문에 다른 나라 모두 안 좋았고요. 오직 전 세계에서 성장이 만들어지는 나라는 미국밖에 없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나마도 미국도 어려워서 금리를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돈을 이제 다들 어렵지만 미국이 상대적으로 좋은 거죠. 그러면 전 세계에 있는 그 통화들 중에서 가장 성장이 많이 나오는 달러로 돈이 쏠렸던 겁니다. 그래서 통화들 중에서 종이화폐 중에서는 달러가 왕이었죠. 근데 다만 종이화폐 전체가 돈을 뿌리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종이화폐 전체 대비로는 금이 강세였습니다. 잠깐만요. 다른 종이화폐 대비해서는 달러가 강세고 그 달러 대비 금이 강세죠.
네.
그럼 달러가 강세일 때 금이 강세가 되는 그림이 작년에 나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금하고 달러하고 비교할 게 아니라 실물화폐와 종이화폐라는 관점에서 비교를 하면 약간 달라져요.
그렇군요.
그럼 금과 달러가 같이 강세로 가는 걸 볼 수가 있고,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떤 그림이냐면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백신이 나오면서 아 이제 돈 뿌리기 이제 그만해도 되겠구나.
네.
전체 통화들이 다 한숨을 쉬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전체 종이화폐들이 엄청나게 타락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지가 않은 거죠. 그러면 종이화폐의 value가 올라가게 될 거고요. 다만 그 상황에서도 미국보다도 다른 나라의 성장이 더 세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종이화폐 중에 달러 가치가 떨어져 있고 다른 통화들의 가치가 올라가 있죠. 그럼 종이화폐 중에서 달러는 약세입니다. 근데 종이화폐 전체에 대해서 금이 약세를 보이는 거죠. 그럼 이 상황에서 금과 달러만 비교해보면 달러가 약세인데 금이 약세인 모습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 대비 약세다라고 할 때, 달러가 약세다라고 할 때 무슨 통화 대비 달러가 약세인지를 볼 필요가 있어요. 달러가 지금 전반적으로 다른 통화 대비 약세지만 터키 리라 대비해서는 강세거든요. 달러가 다른 통화 대비에는 약세, 강세, 약세지만은 금 대비는 강세다. 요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금과 달러라는 걸로 비교를 할 수 있지만 실물화폐와 종이화폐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둘의 동행이 그렇게 어색하지만은 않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